사 대 삼. 야, 엘지 트윈스도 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자, 결국은 위닝 시리즈를 차지한 엘지 트윈스인데, 자, 박스 스코어를 통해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한 점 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엘지 트윈스 경기를 뒤집고 결국 역전승을 거두게 됐는데, 송승기 선수가 오 이닝 삼 실점, 그리고 신민혁 선발 투수가 오 이닝 일 실점, 오스틴 선수는 오늘도 홈런을 때려냈고요.
음.
그리고 엔씨는 초반에 김형준 그리고 김휘집 선수가 홈런을 치면서 점수를 차곡차곡 늘려갔습니다만 결국에 아, 한 점 차 승부에서 엘지 트윈스 또 유영찬 선수가 마무리 투수로 올라와서 세이브까지 달성하면서 엘지 트윈스가 위닝 시리즈, 결국 염경엽 감독과 이호준 감독의 맞대결, 그리고 엘지 트윈스는 십이 연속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면서 역대 단일 시즌 이후에 최다 연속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는 위업을 달성하게 된 경기가 됐습니다.
음. 일단 이 십이 연속 어, 위닝 시리즈, 이거 대단한 기록입니다.
어.
제가 정확하지는 않는데요.
네.
기억에 메이저리그 기록이 열다섯 시리즈 연속이에요.
어.
오.
그러니까 지금 엘지가 대단한 게 이것도 어, 이천 년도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어, 열다섯 시리즈를 계속 이긴 걸로
네.
네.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열두 번의 시리즈 연속, 이거 대단한 기록이죠.
대단한 거죠, 지금.
엄청난 기록이에요.
어, 후반기 그리고 팔월 승률이 지금 엄청납니다.
예.
네.
네네.
아, 엘지 트윈스.
팔월 승률이 지금 그때 월간 오늘 저희 오프너 때 했을 때 십오 연승, 십오 승인가가 일 등이었나?
네. 그렇죠.
아,
네.
예.
그래요?
근데 그걸 지금 이제 동률이 된 거였나요?
이
와.
어. 구십사 년에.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 기록을 넘어설
네.
음.
수 있는 지금 진짜 무적 엘지로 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십이 연속 위닝 시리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구단 월간 최다승 기록과 타이를 기록했네요.
음.
오늘 승리로.
네.
그쵸. 아, 저희가 말한 게 저거죠.
네, 맞습니다.
구단 월간 최다승.
와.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를 좀 보자면, 어, 오늘 경기 초반에 엔씨 쪽의 지금 분위기였어요.
네. 맞아요.
네, 엔씨 다이노스가 또 초반부터 어, 송승기를 상대로 김형준 선수가 홈런 터뜨렸고, 또 김휘집 선수도 송승기를 상대로 솔로 홈런을 터뜨리면서 두 점을 먼저 달아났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back-to-back 홈런을 치면서 기세를 올렸고, 어, 그러면서 이제 삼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음. 네.
물론 이제 오스틴 선수가 솔로 홈런으로 엘지가 추격을 하는데, 저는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오늘 송승기 선수도 그렇게 썩 컨디션이 좋지는 않았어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사실은 엔씨가 오늘 십일 안타, 거기에 홈런, 물론 솔로 홈런이지만 홈런도 두 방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삼 득점은 사실 아쉬워요.
음.
그게 송승기 선수가 마운드에 있을 때 그때 주자를 계속 내보내고 추가 득점을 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거기서 추가 득점을 못하고 송승기 선수가 마운드에 있을 때 삼 득점한 게 전부고, 결국은 엘지 불펜 장현식, 김영우, 김진성, 유영찬 선수에게는 철저하게 막히면서 추가 득점 못한 게 결국 역전패로 이어진 거죠.
음. 맞습니다.
예.
자, 뭐 엘지가 따라가면 또 엔씨가 좀 달아나기도 했었습니다만 결국에는 뒤집혔고 경기는 마무리 투수까지 올라오는 그런 엘지 트윈스의 승리로 돌아갔는데 참 치열했어요.
네.
경기도 보면.
그렇죠.
네, 중간중간에 또 어려움도 있었는데 박동원 선수가 이 경기에는 또 결승타가 됐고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팔 회 때 어, 최현준 선수를 또 도루자로 잡아내는 장면도
네. 맞습니다.
음.
네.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이었었죠. 팔 회 때.
어, 최현준 선수가 또 이 도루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네.
음.
이제 박동원 선수 이제 오늘도 여지없이 반차를 취하고 대타로 나와서 예, 나와서 이제 중요한 도루 잡아냈죠.
음. 네, 반차를 취하고. 네.
또 왜냐면 아시다시피 엔씨가 지금 도루 일 위예요.
맞아요.
예, 정말 매 경기에서 막 서너 번씩 뛰는 모습이 나타나잖아요.
네.
뛰는 야구로 엄청 상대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박동원 선수가 거기서 길을 한번 꺾었고, 사실 근데 오늘 아마 염경엽 감독도 이제 뒤집어서 이기긴 했지만은 오늘 정말 엘지가 잘 맞은 타구가 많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엘지, 그러니까 엔씨는 초반에 좀 이렇게 잔루가 몰려 있다면 엘지는 고르게 분산이 돼 있어요.
예.
오늘 그래서 역전승하긴 했는데 잘 맞은 타구가 정면으로 간 타구도 많았었고 잔루가 무려 열 개였어요, 엘지가.
음. 네.
예, 이제 이럴 정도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중요한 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뭐 일단 어스틴 선수가 홈런 포함해서 삼 타점, 삼 안타, 이 루타 하나 있었으면은
네. 네. 아, 사이클링이, 아,
음. 그쵸.
될 수 있었는데,
이루타가 안 나오, 마지막 타석이었나요? 잡,
맞아요.
예, 잘
잡혔잖아요.
잡혔죠.
밀어쳤는데 우익수 라이너.
아.
사실 오스틴 선수가 삼 타 기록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이우성 선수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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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외야수 이우성 선수가 그렇게 해주는 바람에 그 삼 루타로 나와서 아마 오스틴 선수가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는 절호의 찬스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오늘이.
예.
포구가 되는 듯 않았는데, 이, 그러니까 글러브 안에 맞고 튀어나왔잖아요.
예, 그러니까
네.
안까지 들어갔다가.
제가 볼 때는 이게 바닥면을 맞고 나온 게 아니라 조금 글러브를 일찍 오므린, 그래서 여기, 여기에 요렇게 맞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아. 예. 원래 튀어나갔죠.
그러면서 그게 삼 루타. 예.
음. 그래서 삼 루타 기록했고 홈런도 기록했고 안타도 기록을 했는데 이 루타가 없어가지고 아쉽게 사이클링 히트는 기록하지 못했던 오스틴 선수인데, 그러나 오스틴 선수가 지금 최근에 계속 홈런을 계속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오, 그러니까요.
네.
물론 이제 부상으로 빠진 기간도 있고 하긴 한데 이제 오스틴 선수가 큰 거를 쳐주면서 어, 확실히 엘지 타선에 좀 무게감 이제 주고 있고, 거기에 이제 박동원 선수도 어, 또 중요한 순간에, 그러니까 박동원 선수도 한 방이 있는 선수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중간에 대타로 나오거나 그러면 또 상당히 또 무게감, 결과를 떠나서 무게감을 준다는 것도 엘지로서는 또 하나의 강점이죠.
무게감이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삼 대 삼 상황에서 사 대 삼으로 달아나는 결승타를 박동원 선수가 팔 회 때 터뜨려줬고요.
네. 음.
그 이후에 또, 어, 도루자를 만드는 또, 어, 송구도 보여줬고, 박동원 선수가 이제 경기 후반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기를 잡고, 그 이후에 올라왔던 이제 엘지 트윈스의 불펜 투수들, 뭐 김진성 선수, 그 이후에 유영찬 선수가 올라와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오늘, 오늘은 이제 장현식 선수가 일 이닝을 안타 하나 줬지만 공 여덟 개로 또 아주 순삭을 시켰어요.
어, 괜찮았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김영우 선수는 확실히 승리 계투조에 지금 넘어와 있는 상황이고 장현식 선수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페이스를 끌어올리면은 정말 염경엽 감독은 경기 후반에 야구하기 편해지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럼요.
예, 그러니까 롯데의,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엘지의 이런 연승 분위기에, 어, 이런 또 투수들 약간 부진했던 선수들의, 어, 좀 돌아옴, 예, 이런 어떻게 보면 자기 궤도 진입 이런 것도 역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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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엔씨 쪽 얘기를 좀 드리자면 오늘 또 김주원 선수랑 최원준 선수는 멀티히트를 기록했습니다만, 아, 점수는 이제 석점을 뽑는데 그치고 말았고, 어, 박건우 선수도 멀티히트네요.
네. 네.
또 이우성 선수 쭉 멀티히트를 기록한 선수들이 좀 많은데 홈런에 의한 점수가 두 점이나 나왔고, 어, 엔씨 같은 경우도 뭐 안타가 열한 개나 나왔습니다만 삼 득점, 좀 잔루가 많았던 오늘 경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송승기 선수가 썩 좋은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 이닝 던지면서 사 사구를 하나였습니다만 피안타를 여덟 개나 허용했어요.
네. 음, 맞습니다.
근데 피안타가 여덟 개 중에서 두 개가 홈런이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나머지 그 안타를 그냥 거의 날린 듯한 이런 좀 아쉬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송승기 선수가 마운드에 있었을 때 조금 더 많은 득점을 올렸더라면이라는 엔씨는 좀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음, 예. 네.
예.
신민혁 선수도 오늘 오 이닝 일 실점. 예, 그래도 호투를 해주고 있거든요. 국내 선발 가운데는 신민혁 선수가 제일, 예, 믿을 수 있는 투수인데, 예, 이렇게 승리는 또 엘지 쪽으로 넘어가게 됐고, 엘지 트윈스의 위닝 시리즈로 십이 연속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게 된 엘지 트윈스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제일 믿을 만하죠. 예. 네. 네, 네.
아, 참. 아, 엘지 트윈스도 계속 이기고 있고 한화이글스도 이기고 있고, 잠시 후에 이제 순위표 볼 텐데, 야, 일, 이 위는 굳건하게 지금 지켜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음.